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박완신 교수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범하는 대한행정사회 행정사 교육을 앞두고 이제 행정사 법 개정의 주요 내용과 행정사가 알아야 될 업무 영역 또는 주요 쟁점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행정사법이 그동안에 많은 어려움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국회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정부에 이송한 후에 국무회의에 통과돼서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공포됐고 일 년 유예기간을 거쳐서 행정사법이 시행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행정사법 시행령이 국무회의에 통과됐고 대통령령으로 유월 십일부터 시행하도록 됐고, 행정사법 시행규칙은 행정안전부령으로 개정돼서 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정사법과 시행령 시행규칙에 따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오전에 초대 이사들이 모여서 이사회를 했고, 이제 대한행정사회 출범식 또는 초대 회장 김만복 회장님의 취임식이 거행이 됐습니다. 저는 이제 대한행정사회 초대 이사로서 대한행정사회 출범식 및 초대 회장 취임식에 참석을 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여덟 개로 나눠졌던 우리 대한행정사회가 하나로 새롭게 대한행정사회로 출범한다는 것은 감격적이었습니다. 우리 행정사로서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정부 오십이 개 부처는 물론 지방자치단체, 각 공공기관, 우리 행정사 업무 영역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행정사님들이 이제 사십여만의 행정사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행정사님들은 행정사법 제일 조의 목적대로 오직 국민의 행정적 편익을 위해 국민을 섬기며 잘 봉사를 해야 되고, 행정제도의 건전한 발전에도 기여하면서 국가 발전에도 기여하는 우리 모두가 돼야 할 줄 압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행정사들이 먼저 행정사법의 주요 개정 내용도 알아야 되고, 또 행정사가 알아야 될 업무 영역, 또 주요 쟁점들을 알아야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제가 그동안에 이제 대한행정사협회 법률정책위원장으로, 교육부회장으로 법 개정사항에 직접 참여하면서 국회도 가봤고, 또 이제 교육을 담당하면서 행정사가 해야 될 여러 가지 중요 업무, 특히 교육 첫 시간에, 기본 소육, 소양교육 첫 시간에 이제 행정사 법령 제도의 이해에 대해서 컨설팅 문제까지 함께 강의를 해왔기 때문에 오늘 제가 행정사 주요 법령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특히 그동안에 일 회 일 기로 행정사법 개정 이후 일 회 일 기로 행정사 자격을 받아서 교대역 법원 앞에 행정사 사무소를, 소방행정사 사무소를 열고 대표 행정사로 그동안 한 십여 명과 함께 행정사 업무를 해오면서, 제가 대학에서는 법학을 전공했고 또 석사 박사학위는 행정학을 했기 때문에 법학 행정학, 또 법정대학 교수로 공직에서 한 십오 년 사무관 서기관으로 하면서 또 공직 경영, 경험과 함께 대학에서 법정대학 교수로 법률 행정을 가르치면서 제가 경험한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이제, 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번 행정사법 개정 주요 내용을 보면은 삼 명 이상 행정사를 구성원으로 하는 행정사 법인을 설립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행정사 법인 설립은 우리 행정사가 꼭 알아야 될 주요한 일이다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일본 행정사 제도도 연구하러 가보니까 아주 행정사 법인이 오백십사 개나 되더라고요. 일본에 가서 전부 이 행정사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왔습니다. 행정사의 품위 향상과 직무 개선 발전을 위해서 대한행정사로 설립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장 이십육 조에 신설이 됐죠. 그래서 그동안의 설립준비위원회가 각 협회장들로 구성이 되어서 일 년여간 준비를 해왔습니다. 민법 사십구 조에 따라 대표자 등 임원 선출 후에 설립등기함으로 부칙 삼 조는 설립등기 후 대한행사회 회장이 선임되면 지체 없이 행정사회 회장에게 그 사무를 인계하여야 한다고 이렇게 개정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대한행정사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특히 유월 십일 이제 오전에 첫 이사회와 함께 오후에 저는 대한행정사회 초대 이사로서 출범식에 또 이제 초대회장 취임식에 참석했는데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우리 행정사들이 이제 힘을 모아서 정말 우리 행정사의 발전을 위해 함께 사십여만 행정사님들이 함께 노력을 해야 갈, 해가야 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행정사법 개정으로 특히 시행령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대통령령 이제 이십일 조의 이에 일 년간 수임이 제한되는 기관의 범위를 굉장히 넓혔습니다. 그러니까 행정사법 개정의 주요 내용에 법인과 함께 이제 대한행사의 설립, 그리고 퇴직 공무원 행정사의 퇴직 일 년 전 이내에 근무한 행정기관 관련 업무 수임 불가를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수임이 제한되는 기관의 범위를 행사법 시행령에서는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행정사무를 처리하는 기관 등 중앙행정기관과 그 소속기관, 지방자치단체와 그 소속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공공기관, 공공단체, 지방공사, 특별법상 특수법인, 또 이제 초중등교육법, 고등교육법, 그 밖에 다른 법률에 따른 단체 또는 기관이 포함되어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행령 개정은 전관예우 논란 방지를 위한 시행령 개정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행정사법 시행령 개정안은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행정사무를 처리하는 기관으로까지 확대되고 명확해졌다고 이렇게 볼 수 있기에 행정사의 위상이 더 높아졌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행정사 교육 강화를 위해서 실무교육과 연수교육이 강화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법 시행령 제이십삼 조 육 항에는 연수교육을 이 년마다 열여섯 시간씩 실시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행정사 업무신고 확인증의 대여 알선 금지 조항이 신설됐습니다. 행정사법 제십사 조 삼 항, 또 십삼 조 일 항 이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 조 행정사의 종류를 일반 행정사, 회사 행정사, 외국어 번역 행정사로 변경을 했습니다. 기술행정사가 회사 행정사로 변경된 거죠. 그리고 이제 제구 조 행정사 시험 면제 요건이 강화됐습니다. 일 차 시험 전부 면제 요건으로는 십 년 이상 근무하고 칠 급 이상 오 년 이상 근무한 공무원이 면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차 시험 일부 면제 요건입니다. 이것은 십오 년 이상 근무하고 육 급 이상으로 팔 년 이상 근무한 자, 십 년 이상 근무하고 오 급 이상으로 오 년 이상 근무한 자는 일부 면제 요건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행정사법 개정 관련 행정사로서 알아야 될 이제 주요 쟁점, 개정 내용뿐만이 아니라 그동안에 행정사가 해왔던 우리 행정사 법상 목적과 업무 범위, 우리가 알아야 될 윤리 문제, 또 여러 가지를 함께 설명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사법 일 조에 의하면 행정사 제도를 확립하여 행정과 관련한 국민의 편익을 도모하고 행정제도의 건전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고 행정사 제도의 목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목적 실현을 위해서 행정사법 제이 조에서는 다음과 같은 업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행정사는 다른 사람의 위임을 받아 다음 각호의 업무를 수행한다. 다만 다른 법률에 따라 제한된 업무는 할 수 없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행정기관에 제출한 서류의 작성, 권리의무나 사실증명에 관한 서류의 작성, 행정기관의 업무에 관련된 서류의 번역, 제일 호부터 삼 호까지 규정에 따라 작성된 서류의 제출 대행, 인가 허가 및 면허 등을 받기 위하여 행정기관에 신청하는 청, 청구 및 신고 등의 대리 업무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행정관계 법령 및 행정에 관한 상담 또는 자문에 응답하도록, 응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행정 컨설팅입니다. 행정 컨설팅까지, 상담, 컨설팅까지 잘해야 우리 행정사로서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또 법률에 따라 위탁받은 사무의 사실조사 및 확인, 제일 항에 따른 업무의 내용과 범위, 이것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고 규정이 돼서 행정사법 시행령 제이 조에서 행정사 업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행정사의 이러한 업무를 수행함과 함께 의무와 책임, 바로 윤리사항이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법 이십일 조에는 신의성실의 의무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는 위임인에게 신의성실의 원칙에 입각 업무를 성실하고 친절하게 상담하고 대행 및 대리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법상 신의성실의 원칙이 바로 규정되고 있습니다. 또 행정사는 행정 전문가적 지식과 능력을 배양하여 위임인에게 신속하고도 가장 효율적인 업무 처리가 달성될 수 있도록 책임을 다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행정사가 업무를 수행하면서 고의 또는 과실로 위임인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정사는 적정한 보수를 받아야 됩니다. 행정사의 보수는 수임건의 난이도, 소요되는 노력의 정도와 시간, 행정사의 경험, 명성, 수행 능력 및 성공 보수 유무, 당사자 이해관계, 의뢰인이 얻게 되는 이익의 정도 등 제반 사항을 고려해서 합리적으로 결정해야 한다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또 행정사에게 금지사항이 행정사법 이십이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는 정당한 사유 없이 업무에 관한 위임을 거부하는 행위는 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죠. 예를 들면 외국에 출장을 갔다거나 병원에 갑자기 입원해서 업무를 할 수 없을 때는 정당한 사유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당사자는 어느 한쪽의 위임을 받아 취급한 업무에 관하여 이해관계를 달리하는 상대방으로부터 같은 업무를 위임받은 행위는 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양쪽이 당사자가 다 동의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학교 폭력 업무를 할 때 가해자, 피해자가 함께 요청을 해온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는 안 되죠. 그러나 양쪽이 동의할 경우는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행정사 업무 범위를 벗어나 타인의 소송을 하게 되면 변호사법 위반이 됩니다. 안 되죠. 그 밖에 권리관계 분쟁, 민원사무의 처리 과정에 개입하는, 지나치게 개입하는 이런 것도 안 됩니다. 행정사 업무의 알선을 업으로 하는 자를 이용하거나 그 밖에 부당한 방법으로 행정사 업무의 위임을 유치하는 행위도 안 됩니다. 또 행정사는 비밀 유지의 업무가 있습니다. 행정사법 제이십삼 조에 규정하고 있죠. 행정사는 직무상 알게 된 의뢰인의 비밀을 누설하거나 부당하게 이용하지 않으며 직무를 수행하면서 작성한 업무 서류 등을 외부에 공개하지 아니한다. 다만 중대한 공익상 사유, 의뢰인의 동의 등 필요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최소한의 범위에서 이를 공개해 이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업무 처리를 하다 보니까 잘못하면 주민등록번호나 업무 내용 이렇게 얘기했다가 개인정보보호법이나 또 전화상으로 잘못했다가는 통신비밀보호법에 위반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또 행정사는 업무 처리를 하면서 항상 업무 처리부를 작성해야 됩니다. 행정사법 이십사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는 업무를 위임받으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업무 처리부를 작성하여 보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일항에 따른 업무 처리부에는 이제 일련번호, 위임받은 연월일, 위임받은 업무의 개요, 보수액, 위임인의 주소와 성명, 그 밖에 위임받은 업무 처리에 필요한 사항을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서초구에서 행정사업무를 하기 때문에 법원 앞에서 이제 서초구청에서 업무 처리부를 내라 하고 공문이 온 때가 있어요. 그러면 작년 칠월 일일부터 금년 유월 말까지 내라 하고 이렇게 오면은 제가 일 년분을 만들어서 또 이렇게 낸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업무 처리부도 다 이제 잘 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행정사가 해야 될, 여러분들이 이제 행정사 교육을 받으면은 또 이제 수료증이 나옵니다. 여러분 자격을 다 받으셨으니까 행정안전부로부터, 행정안전부가 우리 감독관청이니까 그 자격을 받으면 이제 행정사 교육을 받을 수가 있죠. 교육을 받고 나면은 기본 소양교육, 실습교육, 이제 수료증이 나옵니다. 광역시도 단체장으로부터. 그래서 저는 서울시장으로부터 수료증을 받고 바로 서초구청에 업무 신고를 했습니다. 제 사무소가 있는 관할 구청이 되겠죠. 그래 업무 신고 필증이 나오니까 바로 이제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고 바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업무 시작하면서 정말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출입국 관련 업무가 들어왔어요. 베트남 여인이 한국 사람과 결혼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안 했지만 정당한 사유 없이 행정사 업무를 거부할 수가 없잖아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행정사 법률을 제가 전공했기 때문에 또 법학을 교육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국적법, 출입국관리법을 시행령, 시행규칙까지, 오늘도 제가 시행령, 시행규칙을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달달이 외우다시피 봤습니다. 거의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당시는 한 삼 년 거주해야 되고 또 삼천만 원 이상의 어떤 예금 증서나 현금이 있어야 되고 임대차 계약서나 또 외국인은 외국의 범죄 경력이 없어야 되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모자라서 제가 서울 출입국관리사무소에 가서 이제 양식까지 다 받아와서 상담을 뒤에 해주니까 어쩜 그렇게 시원스럽게 잘 상담해 주느냐. 당장 위임계약을 체결하자. 그래서 위임계약서를 체결하고 제가 업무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출입국 법무부로부터 출입국 관리 대행기관, 행정사 대행기관 신분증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업무도 수행했는데 여러분 행정사 모르는 업무 온다고 하더라도 너무 겁내지 마시고 관련된 법을 찾아서 시행령 시행규칙까지 다 보다 보면 어떤 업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감을 갖고, 또 제가 기본 소육, 소양교육 시간에 첫 시간에 행정사 법령 제도의 이해를 이제 계속 강의해왔고 앞으로도 강의를 할 텐데, 여러분들에게 그거 첫 시간에 잘 들어두시고 그 다음 시간부터 각 분야별로 강의할 때 그 분야별로 또 강의도 잘 들어두시면 여러분 행정사님들 어떤 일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 말씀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정사님들 이러한 행정사법 개정과 행정환경 변화에 창조적으로 대응하는 체인지 에이전트가 되셔서 변동 역군이 되셔서 국민의 편익을 위해 국가와 민족을 위해 섬기고 봉사하는 우리 행정사님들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또 코로나 팬데믹으로 세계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가 정말 국민을 위해 섬기며 봉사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 감사하고, 행정사로서 경지를 갖고 열심히 국민과 함께 섬기며 봉사하며 업무를 수행한다면 반드시 행복한 삶을 누릴 수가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말씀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